아, 나 똥꼬 아파서 집중이 안 돼. 안녕?
안녕.
너 몇 살이냐?
스물여섯 살이다.
나 서, 서른다섯인데? 형이라 해라.
난 쉰이다.
어, 어쩐지 그렇게 생겼더라.
어? 어, 쉰내는 나더라니.
어, 신내나.
그래서 뭘 잡으라고?
병어랑
써있잖아.
병어랑 고등어?
고등어.
병어, 병어, 이 병어야.
미친다. 야, 곧 병어랑 고등어 잡는 거라고.
잘 봐, 우리 셋이 이렇게 모여있지? 왜 모여있겠어? 서로 남는 거 공유하면 되잖아. 어, 나, 나 끝났네? 수고? 나.
나 왜 레어만 낚여?
자, 병어 두 마리 있습니다. 저에게 오시면은 병어 한 마리 드립니다.
저 병어 두 마리인데요?
음, 그러면 꺼져. 고등어나 쳐 잡어.
저 고등어 두 대 또.
어, 욕한 거야?
어.
고등어 주대 오? 똥꼬 아파.
형님, 저희 지금 둘이서 풀피로 마녀 보스 도전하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어. 어, 마녀 보스? 나 마녀한테 가는 중.
저 가고 있어요.
될 것 같은데? 무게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근데 티가 안 나야 되거든? 빨리 잡아야 돼. 이게 그리고 시간도 체크해야 돼, 타임. 또 언제 생성되나. 가자, 가자.
그러니까 일단 제가 얘를 한 대 때리고 이런 식으로 끌고 나오면
도망가. 내가 때렸어, 내가 때렸어. 두 대씩, 세 대?
이거 여기 구석이 있으면 안 돼요.
어, 여기 될 것 같은데 여기 안 맞아, 안 맞아.
오, 뭐야 미친.
<laughs>
<laughs> 나 위에서 위에서 때려드림 같이.
야, 야, 공략법 알았다, 공략법 알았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
어, 내가 먹었다.
오케이, 괜찮 괜찮.
이거 뭐 나왔냐면 이거 나왔거든? 전리품?
음.
전리품을 네가 얻을래? 다, 잠깐만, 시간 체크. 몇 분 뒤에 오나? 한 이십 분에 한 번씩 체크해보자.
이거 왼쪽 위에 타이머를 육십육 분 삼십 초 정도. 오케이.
어, 똥꼬 아파.
와, 중력이가 이렇게 앞서 나가면 난 편하겠다.
아이, 그럼.
중력이는 나의 팀이니까.
그럼, 그럼 나 지금 십 번째 지금.
아까 중력이가 이실 찍고 있는데 아고 나랑 팀하자더니 한마디 통화 안 걸고 통화만 해서 통화 다 끌고 오고 나한테 전화도 안 하고 아임도 안 하고 긴말도 아무것도 안 해. 나도 죽여버려야지.
맞아, 그러던데?
어?
아니, 내가, 내가? 아니, 아니, 저거는 근데 좀 살이 좀 붙여진 거긴 해.
아, 그런, 그런, 그런 뉘앙스긴 했지.
그건 또 원래
아, 근데 중력아, 내가 한마디만 해도 돼?
하던데?
악어 민첩 찍었대.
어?
힘 찍었어요. 개소리예요.
너블리 얼마요?
슬라임을 지금 삼백 마리 잡고 있다니까 민첩 찍고 어떻게 잡아요?
민첩 찍으니까 삼백 마리 잡고 있는 거지. 그렇게 늦게 잡는 거지. 힘 갔다가 데미지 하나도 못 올라가니까.
닥치세요. 어떻게 민첩 찍고 어떻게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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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너, 너블이 이십사인데?
유적, 유적 이십사 레벨입니다, 여러분들.
와.
와우.
저기 대리 얼마 됐나요?
어.
그 유적 하나당 현금으로 만 원 받고 있어요.
운영자님 점프맵 더 빡세게 제작하세요.
흥, 아니야.
현금이요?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혹시 카카오페이 쓰시나요?
내가 진짜 현금 거래 되면 한다.
제 토스 <laughs> 토스 되나요?
어, 혹시 토스 쓰시나요, 토스? 얼마예요?
진짜 세상이 너무 힘들다.
왜요?
왜?
마을 찾는 게 너무 어려워. 두 번 찍었지?
도대체 <laughs> 아버님이 여기 있는 몬스터 다 잡았구만.
어, 말해.
똥꼬 아파. 야, 내가 되게 이상한 거 찾았거든, 중력아?
오. 얘가 왜 서브야?
안 때려지는 감염소가 있는데 얘가 무슨 이상한 말을 해.
아,
너 이거 찾았었어?
벌써 가는 거야?
형, 그 히든 퀘스트. 그 히든 퀘스트.
아, 너 찾았어?
아, 형, 그 히든 퀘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하고 있을게.
야!
아니, 나 이제 캐스트 찾은 적 없는데?
맞아!
그게 어딨는데?
<coughs> 아니, 근데 중력이가 지금 어떤 소녀를 있잖아.
내 순방이만
첫사랑에 빠졌는데 그 애를 삼십 분째 찾고 있어.
어. 아직도 찾고 있니?
음, 그래서 슬슬 우리한테 승질내는 단계까지 왔거든?
나 그냥 낚시하나 마인드야.
울고 있어.
어, 슬슬 이제 건들면 안 되는 상태까지 왔나봐.
어.
찾아주러.
야, 차라리 나처럼 의미 있는 짓이라도 하면 좋네.
<clears throat> 어, 지금 악어가 의미 없는 짓 했다 깠다.
아니, 아니, 왜 비과요?
어, 비꼬았다, 비꼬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예민한데 미안. 예민한데 미안해.
아니, 아버님 소녀 찾아봤어요? 아버님은 나중에 그냥 적당히 퀘스트 하다가 야, 소녀 어딨냐 이러고 물어보면 끝이겠지만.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와, 제대로 비꼬다, 개빡쳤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팔백 마리면 내가 마우스 클릭을
핑맨아,
어.
그래도 적어도.
너 어떻게 집에도 안 갔다 오면서 사냥해?
네가 쳐맞으면서 사냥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닐까?
어떻게 안 맞아?
그 기본적인 손가락 컨트롤? 마우스가 오른쪽에 있고 네 밥 먹는 손이 오른손이거든? 그거 갖다 클릭을 할 수 있어.
아, 조용, 조용. 됐어. 어, 나 맞으면서 하는 거야.
알려달라고 해서 알려주면은 또 승질내네.
아, 네가 손으로 마우스 잘 잡고 있냐는 듯이 말하잖아. 근데 발가락 잡고 있냐?
잘 안 잡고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의심돼가지고 얘기를 한 거지.
아니야. 너는 똥꾸를 잡고 있냐?
뭔 개소리야!
<laughs>
마우스로 똥꼬 어떻게 잡아! 미친! 아, 욕하면 안 돼. 악어 나가 있어.
어, 아니, 왜?
악어 잠깐 나가봐.
아, 왜 나 없을 때만 자꾸 욕하러 가냐고, 자꾸 너네들.
악어 잠깐만 나가봐.
나 놀아줘.
전혀 저 계집애 아이와 대화할 게 있어.
어, 나 하급실적 많이 모인다.
저 계집아이 경신교육을 시켜야겠어.
어. 아, 정신교육 시키지 마.
아니, 안 맞을 수가 없는데 너 정말 신기하다.
형, 한 번만 참아, 한 번만 참아.
음.
야, 강화한 사람 있냐, 강화?
강화 오늘 안 돼.
없어요.
너 진짜 아무것도 못, 너 세상과 단절하고 살았구나.
뭘 강화, 강화. 어, 나 세상과 단절하고 지금 슬라임 잡고 있어.
지금 세상과 단절한 사람이 딱 세 명 있거든. 너하고 순잉하고 머싸야. 머싸는 지금 스탯 딱 하면서 구 레벨 찍고 음 구 레벨 행복해 이러고 다이노나는 음 낚시 행복해.
근데 핑맨아, 너가 안 맞고 못 때린다는데 너 방금 겁나 댕댕이한테 쳐맞던데?
어? 똥꼬를 안 잡아서 그런가 보지 미친놈아.
<laughs>
똥꼬 아파.
나 지금 마녀 잡으러 왔는데 누가 마녀 죽였네?
마녀 잡았다고?
누가 죽었, 죽였는데?
아, 마녀 만득이 지금 뭐 하나 봤더니 마녀 잡고 있나 보다.
아, 아, 만득이 그래가지고 일부러 조용히 했나 보다. 야, 만득이 이번에 뼈를 갈 것 같은데?
어.
만득이 내가 봤을 때 이번에 빡게만, 빡게만 진짜로.
만득이 혼자 막 민, 뭐?
조심해야 돼. 마크에이지는 원래 빡게임임.
아니 근데 위습도 보스가 있나?
마녀 근데 첫 회차에 잡아진다고?
그 내가
와, 아니 뭐, 뭐 어떻게.
야, 악어 너는 하루 종일 여기만 있어?
이 새끼들이 근데 가끔씩 나 지금 구백 마리 잡고 있다고, 구백 마리.
근데 여기서 되게 재밌는 게 내가 이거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돼?
아니 아버님 그 지나가는 마녀 본 적 없어 아버님?
에이, 악어 방해할 거예요. 악어, 악어 방해할 거예요. 아, 악어가 때려요. 아, 악어가 때린다. 악어 방해할 거예요. 슬라임 잡을 거예요.
아유, 하지 마세요. 핑맨이가 지금 보스 잡으러 갔어요, 중녀가.
근데 더 이상 그를 건드리면은 그는
아니 마녀 누가 죽였냐고 계속.
마녀 지금 잡으러 갔어, 핑맨이가.
마녀 지금 있나 없나 내가 보러 왔어.
형 마녀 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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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음?
없는데?
아니 근데 아버님 말고 마녀 쪽에 가는 사람 없나? 아니 본 적, 본 적 없으면 누가 뭐 갔다던가.
나도 아까 마녀 나도 아까 마녀 지나갔는데 마녀 없던데?
핑맨이 계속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은데?
아니 이십 레벨을 어떻게 찍은 걸까?
이십 레벨? 오.
어.
저 형 유적 다 깨면 이십, 지금 이십육 레벨 아니면 아까?
음, 나 이십육.
와.
근데 퀘스트도 거의 다 깼어.
여러분들 알잖아.
마녀 이거 한 번 누가 죽이고 안 태어나는 거 아니야?
저는
계속 올 때마다 없는 거 보니까.
마크에이지
핑맨아, 해적 알려줘?
아! 닥쳐! 집종종이니까! 아, 개같은 인생. 야, 나 뭔 짓 하고 있었냐면 좀비 몰래 끌고 가서 잡고 있었어. 개같은 거.
잡았짐?
잡아 짐! 개오래 걸림. 근데 이게 잡아서 아무것도 안 나오면 진짜 자살할 것 같음. 이십 레벨 빌드 보스인데 이십이 렙인 내가 왜 못 잡아? 핑맨 할 수 있다. 제발 나와라. 신은, 신은 있어. 진짜 제발 신이시여. 마크의 신이시여. 보고 계십니까? 마크 신이시여. 청 깎았습니다. 마크 신이시여. 이러고 아무것도 안 나오면 자살합니다. 피 팔 남았어. 개같은 인생. 아! 오. 와, 피가 다 찼네. 이 쌍놈의 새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여기야 여기. 그렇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그렇지. 물로 들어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집중하자. 집중.
응?
아! 짱! 아, 제발 체력 다 찼어. 씨, 미친 새끼. 아, 이건 진짜 뭐 안 나오기만 해봐. 진짜 뭐 나와야 돼. 진짜로 인간적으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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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크리스탈?
오! 와, 아무것도 안, 안, <clears throat> 야, 아, 저, 저, 혹시, 고, 골, 골, 골렘 보스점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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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 안 나오나요?
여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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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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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안 나오나요?
결정은 나옵니다.
그, 그, 아, 원래 안, 안, 안 나오는군요.
아, 아, 네, 네, 네.
삼십 분 동안 잡, 잡, 잡안. 똥꼬 아파.
아, 우리 이제 가야 돼.
짱! 괜찮아, 나는 오늘 목표를 채웠어.
죽어서 가는 게 빠르지 않아?
나는 골렘 보스를 잡았거든.
와, 마지막까지 깼다.
유저 깼다고 마지막 것도?
어.
와, 결국에 깼네.
와, 삼십이 렙.
어, 레벨. 말이 됐냐?
와, 삼십이 레벨.
아, 근데 신기한 거 알려줄까?
어떤 거요?
이거 메인 퀘스트 진도 내가 제일 빠르다.
어, 진짜?
어.
리타님이?
그 다음에 중력이야.
리타가 제일 잘 찾았어.
준이가 밀렸음.
야, 이번 마크에이지 모르겠. 오야, 뭐야?
어우, 힘들었다.
마녀도끼 있어.
뭐야, 뭐야? 아빠 뭐야?
형이 잡은 거임?
<laughs>
와, 잠깐만, 이속 제한.
와.
마녀 오늘 제가 다 잡았습니다.
와, 핑맨이가 다 잡았구나. 맞지? 내가 아까
예예.
아, 형이 잡은 거예요?
전에 핑맨이가 지나갔다 했잖아.
저 오늘 보스 제가 다 잡고 다녔습니다.
아.
그래서
근데.
야, 내 무기가 데미지 육짜리인데.
제가 마녀를 몇 번 잡았는지 아세요? 이것도 있거든요.
어떤 거?
딴따단 따라라단
와,
우와.
마녀 세트.
오렌지 신발.
오, 발가락도 있네? 우와.
와! 야, 이거 다 모으면 세 개, 세 개만
와, 민첩도 찍으셨어요?
야, 닥쳐, 못 모아.
있어도 금방 사겠네.
이거 두 개가 안 나왔어.
아, 그래?
멋있지?
형 몇 마리 잡았는데요? 그 두 개가 나온?
네다섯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세트 아이템 부럽다.
와.
제가 다 시간 체크까지 다 싹쓸이 했습니다.
자,